전쟁 피 사륙 약탈! 드디어 난 미쳐버렸어. 너무 좋아. 약탈! 지금 제삼 카이 전쟁 까까오진과 핑키유니 왕국. 우리 병사들은 지금 세 번째 전투에 나가고 있다. 이번 전투가 처음인 까까유니 왕국은 나한테 어떤 즐거움을 선사해줄지. 보스 충신 핑키유니. 먼저 우리 근엄하고 자랑스러운 병사들을 소개하겠어. 기자 배달부 롬블, 기계인간 뮴뮴, 노잼 유튜버 시우, 나의 새로운 충신 공삼공, 그 외에 극악무도하고 적이 죽어도 끝까지 도력을 내는 우리 자랑스러운 병사들. 그렇지! 포테이토 병사, 댕댕이 병사. 오, 그리고 뉴비킹께서도 지원을 와줬구만. 눈치가 빨라 뉴비킹 왕국. 내 왕국의 그 앞으로 거스르는 자들은 모두 사형이다. 알겠는가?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라니님을 위해 희생을 하겠습니다. 내 우팡애기 살아라. 하하하하하. 오, 뭐야 이 친구 뒤에 뒤에 그림자가 있어. 내가 죽어도 내 목을 내 어머니에게 갖다 줘. 어머니, 저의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어머니가 좋아하시지는 않을 것 같은데. 사천 짜장을 바치고 해물짜장 바치고 대왕짜장을 바치고 난 란제국의 검이다. 란민들을 위해. 나 내일이 군대 전역이라고. 이게 무슨 일이야. 십 년 연장. 그러면은 까까유니 왕국을 보도록 하겠다. 까까유니 왕국의 사람들은 어떤 힘을 보여줄지. 오, 이거 굉장히 강한 보스 같기도 한데 이번 상대는 굉장히 쉽지가 않겠어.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야. 여기 있는 수인족들 말살시켜주도록 하겠어. 감히 수인 따위가 인간에게 대적하다니. 병사들을 보자고. 충성합니다. 충성. 오, 수인구 우파루파들이 굉장히 많네. <laughs> 란이 가고 싶은 너희의 지휘자가 돌아왔다. 죽음 명령을 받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짭키윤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애들은 파이팅이 넘치지가 않는데? 나 우리 병사들에게 파이팅을 불러 넣어줘야겠군. 광기를 부려라! 광기를 부려! 광기를 부려! 광기를! 나 이거 어, 나도 통제가 안 되는걸? 우리 병사들? 우리 병사들 지금 피에 미쳐있다고! 광기! I am box! I am box! 우린 제국이 아니라 왕국이다 이 사람들아! 전 반드시 란형의 목을 따오겠습니다. 보아라! 전투 시작 십 초 전! 까까유니 왕국 병사들 왜 이렇게 정교해? 빈틈 몇 개 없이 몇 개 있는데? 아, 이번에는 굉장히 치열한 전투가 될 것 같군. 레디! 나의 충성스러운 부하들아, 까까유니 왕국을 완전히 박살내라! 모두 죽이고 나에게 목을 가져와라! 문 앞에 장식하자! 그까까까까! 왕의 노예들이여, 학살의 시간이다. 전투가 시작됩니다. 오, 이번에는 완전 오십 대 오십. 이거 누가 우위를 가릴지 모르겠구만. 가자고! 돌격해! 부딪혀! 우리 병사들은 지금 세 번째 전투 중이라고. 충분히 가능성 있어. 이번 전투 어, 붙었어. 좋아서 완전 파티! 피해 파티! 축제를 벌이라고! 어, 잘라 잘라 잘라. 우파루파 다 죽여! 어, 뭐야, 우리 팀 왕국이 밀리고 있는데? 지금 보면 우리 팀들이 지금 다 안쪽으로 밀리고 있어. 성 쪽으로. 어, 우리 애들 전략이겠지? 믿고 있겠다고 얘들아. 너희들이 꼭 승리를 해줘야 돼. 저 수인족들을 전부 다 구워먹자고. 란이 공화국을 위해서 싸우라고. 아, 이거 도망가려고 하는데? 이 친구는 뭐야? 이 친구는 밖에 있는 친구라 데미지 안 들어가죠? <laughs> 이상한 친구.
어, 음, 쓰고 안 데미지 안 들어가. 얘는 신경 안 써도 돼 얘들아. <laughs> 어, 저 친구는 돌격해 그냥 돌격해. 다들 전투에 눈이 멀어버렸어. 뭐야, 버, 벌써 전투가 이만큼 끝났다고 잠깐 보는 사이에? 자, 전세가 어떻게 가고 있는 거지? 보이는 숫자로는 핑크색이 많이 보이는데? 설마 이번 전투 지는 거 아니겠지? 너희들만 믿고 있겠다고. 우리 뉴비킹 빨리 가! 뛰란 말이야, 뛰어! 어, 조, 조, 좋았어. 어, 실피가 엄청 많아. 역시 그래도 우리 애들이 전투를 세 번이나 해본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뭔가 전략적으로 좀 우위를 점한 것 같습니다. 바로 무지성 돌격이 아니라 뒤쪽으로 좀 이동을 한 다음에 어, 한 명씩 지금 정리하는 모습 보세요 여러분들. 자, 애들이 전투를 이제 잘하고 있어. 역시 나의 왕국의 기사들 세 번의 피나는 전투를 통해서 완전 득도를 해버렸습니다. 잡아! 그렇지. <laughs> 궁지에 몰렸습니다 지금 애들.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어, 어, 나이스! 잘하고 있어. 이 친구 뭐야? 더 정리해. 보면은 엄청 잘 싸우는 친구들도 있네. 와! 한 명 더 커! 죽여라 죽여! 와! 어디 볼까? 여러분들, 어, 처음에는 우리 팀 지는가 싶었는데 압도적인 실력입니다 지금. 이거 숫자 같은 경우에도 까까 유니팀이 좀 더 있었거든요? 이거 세 번의 전투로 <laughs> 여러분들 우리 애들 진짜 어, 피해 사륙자가 됐어. 이 친구는 버그 걸렸는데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여기 한 명 때문에 전세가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잖아. 어, 그러면은 이제 왕의 기사의 상대로 우리 애들이 어떤 전략을 보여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한 명, 어, 한 명이 나갔는데? 아, 아직은, 오! 여러분들 피를 깎고 있어 애들이. 드디어 우리 왕의 기사들이 피를 깎고 있어. 아무래도 한 명이 나가야지 전부 다 정리하는 전략을 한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오히려 손해보는 전략이 될 수도 있다고. 잘 싸워! 이 뒤쪽에는 굉장히 많은 병사들이 기사를 상대하려고 대기 중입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은 전투를 많이 해보면은 완전히 수문장이 되지 않을까. 안돼! 좋았어. 너희들이 스킬 하나 뺀 것만으로도 충분히 큰 역할을 해줬다. 너희들 집에 내가 꼭 로벅스를 배달시켜줄게. 어머니 보고 싶습니다. 뽀로로 음료수 먹고 싶어. 아, 어머니! 으아, 피 많이 깎아놨어. 다행이야. 나이스! 그렇지! 극악무도한 수인조. 인간들을 학살하니까 기분이 좋냐? 하지만 나에게도 왕의 기사가 있다고. 왕의 기사 돌격! 가라 가! 싸워! 어, 뭐야? 어, 일단 한 명 컷. 어, 두 명 컷. 나이스! <laughs> 어, 역시 이게 전투력 차이인가? 아니, 전투력 차이라기보다는 경험의 차이. 싸우란 말이야. 그렇지! 아끼던 스킬 써! 어, 피하는 것까지 완벽해. 잘라 잘라 잘라! 나이스! 우리 애들 어, 한 명도 안 죽었는데? 어, 유니오왕. 아, 강력한 스킬에. 어, 어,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이거 까까왕 왜 이렇게 빨라? 그리고 왁강국 수장들이 스킬이 안 써진다고 한다는데? 최강의 전사들이여, 학살의 시간이다! 추르르르 먹어 먹어! 잡아 먹어! 자, 이번엔 no skill전. 어, 지금 집에서 스킬을 다 쓰고 가는 모습. 어차피 이거는 피해 회복이기 때문에 이거 쓴다고 해서 강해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과연 어떤 전략을 선택할지? 오, 어, 흩어져 오는데? 우리 팀은 똘똘 뭉쳐있다고? 왕의 기사들 엄청 긴장해 있어. <laughs> 어, 완전 지금 이거 밸런스 게임이라서 평타를 잘 넣어요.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오, 오, 난장판! 기사들이여 너희만 믿는다고.
어, 누가 이기고 있는 거야 지금? 막 싸우고 있는데 정신이 없어. 자, 우리 팀이 이기고 있나? 그래도 너희들은 전투를 세 번이나 해본 사람들이잖아. 할 수 있어. 그렇지. 안 돼. 어, 한 명 죽은 것 같은데 우리 팀? 그렇지, 한 명 더 커. 아, 우리 팀은 죽었어 지금. 오, 우리 왕기들 세 명 살아남았지만 지금 개피긴 합니다 지금. 하지만 이 정도 피 가지고는 적 왕의 데미지를 크게 줄 수 없을 것 같은데. 싸워라! 아, 안돼, 너 못 긁었잖아. 긁어 긁어 긁어. 나이스. 아, 역시 강력한 왕. 어, 좀 긁어놨긴 했다. 내가 조금 유리해. 조금 일 퍼센트 유리한 것 같아. 내가 진격하는 수밖에. 가자! 여기 숨어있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지금이다! 왕의 힘! 오, <laughs> 적도 스킬을 쓰면서 피, 어, 피 잘 봐야 돼, 피 잘 봐야 돼, 피 잘 봐야 돼. 오, 저 친구가 먼저 썼어. 내가 유리하다 지금. 자, 스킬을 먼저 쓰면 안 되지. 나도 한번 피해보가고. 오, 좋았어. 아슬아슬했다. 자, 저 친구 이제 집에 갈 거야. 까까, 잘 가라고. 캬캬캬캬. 이길 수밖에 없는 운명이구만. 한 끗 차이였다고. 죽어라. <laughs> 그렇지. 나 이제 스킬, 스킬 하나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내가 이기는 수밖에 없지. 지금이대. 오, 오, 위기 위기 위기. 큰일 날 뻔했어. 랄라랄라랄라 랄라랄랄라. 지금이라도 항복할 시간을 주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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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오는데? 감당 가능하겠나? 살려줘! 빙키 여왕을. 아, 야, 이 자식이. 아, <laughs> 어, 오, 동상할 뻔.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이번에도 승리했구만! 채팅 러시를 하다니. 세 번째 왕국 까까유니 왕국. 너의 이제 왕자는 내 거라고. 근데 아까 여러분들 진짜 위기긴 했다. 개피였는데 피회복 늦었으면 죽었거든. 가자! 다음 왕국을 라니오니가 부른다!